일단은 다리 운동을 배우기 전에 우리 출연자들의 다리 근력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테스트해야죠.
발의 넓이는 엉덩이 넓이에서 앉아보세요.
좀 뒤로, 좀 뒤로.
오케이. 이때 절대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엉덩이와 허벅지의 라인은 90도를 유지하고요. 하나, 앉으세요. 90도. 오케이. 다시 넘어가고.
다리 근력 테스트를 위한 점프 스쿼트. 허벅지가 바닥과 수평을 이루도록 몸을 낮춘 후 점프하며 옆으로 건너뛴다.
일단은 운동을 하기 전에 우리가 근육이 다리 근육 하면은 그냥 다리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전면에 4개의 근육이 있습니다.
아.
대퇴 사두근이에요. 안쪽에 있는 내측광근, 중간광근, 대퇴직근, 외측광근. 그리고 다리 뒤에는 대퇴이두근과 반건양, 반망양근이 있어요. 특히 보면은 운동선수들이 햄스트링 부상이라고 하는데 그 햄이 다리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리 뒤쪽에 있는 근육이 햄스트링인데 이 운동을 하면 다리에 근력만 생기는 게 아니라 어떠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축구나 아니면 레포츠를 할 때 부상 위험을 막아줄 수 있는 일석이조의 운동이 된다고 봅니다.
아. 네. 아. 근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다치지 않는 오히려.
네! 그리고 밸런스도 좋아지시고, 예.
아놀드 홍의 절대 비법, 강철 같은 철벅지를 위한 런지.
앞발과 뒷발은 앞꿈치만 댄 상태에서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면 안 되고 90도를 유지하면서 뒷무릎은 평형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절대 남자로서는 너무 쉽겠죠?
네.
자, 그래서 체인지.
오, 점프.
하체 전체 단련에 효과 만점 런지. 상체를 고정시키고 앞무릎을 직각으로 굽힌다. 좌우 발을 번갈아가며 점프.
자, 그러면 본격적인 절대 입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먼저?
서로 먼저 하시면 돼요. 아!
먼저 나선 김경진.
예, 그렇죠. 자, 앉았다가
그렇지. 다리가 일자가 돼야 되는 거야.
자세 잡기도 힘들다.
상체 세우세요.
오케이.
자, 예. 지금 보면, 예. 자, 뒤꿈치 세우고, 자, 앉아보세요.
이 자세가 안 되나?
일어서면서 발 바꾸세요. 그렇죠. 천천히.
오케이.
자, 천천히.
좀 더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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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자, 앞무릎 안 나오게.
좀 더 위, 또 높이, 높이, 위로.
발등 올리고.
아, 이렇게. 아니, 할 수 있어요, 형님!
자, 앉아요. 그렇죠. 오! 그렇지.
오!
다시. 자, 점프하면서. 그렇죠. 안고.
안정적인 자세의 신동욱.
셋.
역시 에이스?
셋.
와.
네. 이 운동은 다리 하체의 컨트롤을 잡아주고 밸런스도 잡아주고 또 괄약근도 만들어주고.
아. 괄약근.
예. 여러분들이 이 운동을 하실 때 내가 스피드 스케이팅의 모태범 선수가 된다는 느낌으로.
아.
예.
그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들의 허벅지.
예, 그 허벅지 보셨죠? 예.
아.
허벅지 26인치의 금메달리스트 모태범. 모태범의 금벅지 따라잡기 사이드 스쿼트.
자, 발의 넓이를 넓게 벌리신 상태에서 힙을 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최대한 준 상태에서 가슴을 살리고 허리를 숙인 상태에서 최대한 옆으로.
아, 진짜 스케이트 타는 것처럼 오, 진짜.
하나,
탄탄한 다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사이드 스쿼트. 스쿼트 자세에서 몸의 중심을 좌우로 이동한다. 몸 전체를 이동함으로 자세와 균형에 주의.
마시고, 후, 넷, 그렇죠. 후, 여섯, 후. 자, 오늘 마지막 운동이죠.
네.
특히 이 운동 정확히 하시면은 힙도 up을 시켜요.
엉덩이, 엉덩이.
예, 그래서 허벅지 라인만 이쁘게 만든 게 아니라 힙을 up시켜서 정말 스키니진이나 청바지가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래서 완선함을 위한 매끈한 다리를 만들 수 있는 스쿼트 동작을 할 건데요.
네. 네.
매끈한 다리와 탱탱한 엉덩이를 위한 스쿼트.
보폭을 자기 엉덩이 넓이만큼 쓰셔야 돼요. 앉을 때 다리를 숙인다는 느낌보다는 힙을 뒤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해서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게. 이때 발의 전체적인 무게가 가운데 있어야 돼요. 쓸 때는 호흡을 뱉어주고 앉을 때 멈췄다가 90도를 만든 다음에 후. 이때 마지막에 엉덩이를 힘껏 쥐어짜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괄약근, 예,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둔근.
허벅지 앞쪽과 뒤쪽, 둔부의 효과적인 스쿼트. 양발을 벌리고 허리를 곧게 편다. 투명 의자에 앉듯이 직각으로 앉았다 일어서기.
오케이, 후. 17. 지금 보면은 잼타 씨는 발, 앞꿈치가 자꾸 들락달락하는 거는 중심이 뒤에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버티질 못하니까. 8. 그렇죠.
할 수 있어!
흔들리면 안 돼요. 오케이.
아놀드 홍의 웨이트 절대 비법 총정리.
다리는 중력 있는 지구에서 내 몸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올바르지 않은 운동 방법을 해서 무릎에 손상을 당하면 평생 건강하게 운동할 수 없습니다. 다리 운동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요. 무거운 무게보다는 본인의 몸무게를 가지고 운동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일 겁니다. 점프!
오케이, 오케이.
자, 무릎 닿으면 안 되죠?
대둔근의 효과적인 런지. 상체를 고정하고 뒤편의 무릎은 바닥과 수평을. 허벅지 전체 근육의 최고.
다시. 그렇죠. 오케이. 자, 그래서 축으로 오른쪽으로 갔다가 펴주고 왼쪽으로.
사이드 스쿼트. 몸의 균형을 유지하고 정확한 자세로 동작하는 것이 중요하다.
후, 여섯. 자, 호흡 마시고 엉덩이 뒤로 쭉 빼시고
말하지 말고.
하체 운동의 필수 스쿼트. 몸의 중심을 잘 잡지 못하거나 근력이 약할 경우 커플로 손을 마주잡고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약간 앞으로 숙이고 엉덩이 앞으로 더 숙이세요. 엉덩이 뒤로 빼고 오케이, 일어나고. 여섯, 15.
허리.
자, 중심.
너무 뒤로 간단 말이야.
힘들어도 중심 뒤로 가면 안 돼요. 앞으로 더 숙이세요.
크로스핏 전문 코치입니다.
근데 이 크로스핏이라는 게 어떤 사람들이 주로 하는 트레이닝인지 저희가 알고 좀 벌칙을 받더라도.
크로스핏은 신체 전반에 걸친 움직임의 기능성 향상을 위한 운동이에요. 근데 단기간에 체력이 어떤 운동보다 가장 빠르게 늘었던 그런 운동이에요.
여러 종목의 운동 동작을 혼합해 훈련함으로써 단기간에 체력을 향상시켜주는 신개념 운동 크로스핏. 신체 모든 근육을 활용하기에 최근 기본 체력을 키우려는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다.
Then I'm through with it. I don't need friends.
자, 오늘 하실 운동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 보이시는 rowing machine이라는 기구인데 cardio 운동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심폐지구력 향상 기능 운동인데 노를 젓는 형태의 운동 머신입니다. 자, 이 운동을 3분을 진행하시고 다음 15초를 휴식한 다음 이 바를 이용해 thrust라는 동작, 대표적인 크로스핏 운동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자, 2분 동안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 동작, kettlebell swing이라는 동작입니다. 자, kettlebell swing을 2분 동안 진행하시고요. 다음 2분 동안 박스 점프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양발을 이용해서 박스에 올라온 상태에서 무릎과 엉덩이를 최대한 펴주심과 동시에 다시 양발을 이용해 바닥에 내려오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동작이죠. 누구나 할 수 있는 동작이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그 운동량을 보여줘서 적극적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아차다 싶었어요. 와가지고. 아, 이거 또 죽음이구나. 저승사자 같아.
자, rowing machine 3분 준비, 셋, 둘, 하나, 시작!
드디어 시작된 크로스핏. 3분 동안 쉼없이 바를 당겨야 하는 rowing machine. 시작하자마자 벌써 호흡이 가쁘다.
호흡 조절하면서, 호흡 조절하면서.
도전자들 금세 체력이 떨어지고
자, 2분 경과. 자, rowing 3분 라스트 1분.
얘를 안 당기면 안 올라가요. 네.
자, 화이팅, 화이팅!
도전자들에겐 더디게만 느껴지는 3분.
쉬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자, 5, 4, 3, 2, 1, 바로!
자, 15초 동안 쉬었다가 자,
15초 휴식. 자, 바로 잡고.
진짜 체력은 되게 자신 있었거든요. 근데 초반에도 막 눈물이 핑, 못하겠어요.
처음에 설명 듣기에는 뭐 rowing 뭐 3분 하고 15초 쉬고 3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짧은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꿀맛 같은 짧은 휴식이 끝나고 다시 시작된 크로스핏. 무엇보다 동작을 정확히 하는 게 중요한데.
장난하세요?
아니요.
실수 연발 김경진.
뭐 하세요? 장난치지 말고 제대로 하세요, 진짜. 춤.
동작 하나하나에 엄격한 임수정 선수. 김경진 오늘 임자 제대로 만났다. 온몸으로 밀려오는 체력의 한계. 동작이 자꾸만 흐트러진다.
손 뻗고요. 손 뻗으세요.
잘한다 잘한다 해야 잘하는데 계속 못한다 못한다 하니까 진짜 못한 거예요.
이미 체력은 바닥난 상태. 하지만 김경진 최선을 다해보는데.
다시 쇄골 위로 다시 하나. 하나를 하셔도 좋아요. 제대로만 하세요. 스쿼트. 자,
한편 모든 훈련에서 매번 두각을 나타냈던 절대남자 에이스 신동욱. 그 역시 이번엔 만만치 않다.
심장이 터지려고 그러는 거야. 숨이 진짜 턱까지 차오르는 게 아니라 눈까지 차오르다는 느낌을 처음 알아. 나도 죽겠는데 제일 먼저 생각한 게 차기롱. 차기롱 정말 죽겠구나.
도전자들 중 가장 체력이 약한 가시남 차길홍.
거기까지. 자, 거기까지. 자, 엉덩이 힘을 이용해서 하나, 둘, 셋.
그에겐 벅차 보이는 훈련 최선을 다해보지만
자, 거기까지.
이미 체력은 한계에 다다랐다. 마음을 다잡고 다시 힘을 내보는데
그대로 밀어 올리면 돼. 좋아.
그러나
숨을.
기진맥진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한다.
아, 숨이 안 쉬어져.
기분 어지러워? 어?
그동안 고강도 트레이닝을 잘 소화했던 차길홍.
호흡 길게, 호흡 길게. 호흡 길게 된다.
크로스핏은 무리였을까?
다리 펴. 다리 펴.
지켜보는 이들도 안타깝기만 하다.
그러니까 마음이 되게 아팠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예.
결국 훈련을 중단한 차길홍. 그러나 누구보다 가장 아쉬운 건 바로 자기 자신.
아, 좀 많이 미안하죠. 다른 도전자들도 분명히 힘든데 참고 하는데 저도 끝까지 참고 하고 싶었거든요. 아, 정말 극한이에요, 극한. 단축 마라톤 있잖아요. 5km. 전력 질주한 거예요.
중심 발 뒤꿈치 해주시고
남아있는 도전자들에겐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다시 재개될 크로스핏 훈련.
그립 조금 더. 그립.
견디기 힘든 극한의 체력적인 한계. 그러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도전자들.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고통을 참으며 마침내 크로스핏 벌칙 수행을 완수했다.